어, 뭐 하시는 거예요?
어제 죽다 살았어. 12시 반? 1시가 안 된 때부터 깨어가지고 추워서 아침까지 계속 뜬 눈으로 이제 해가 좀
유쾌함을 담은 생활레저 채널.
서울라이프TV.
캠핑하면 또 감성 아닙니까? 감성해가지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막 전구, 예, 뭐 결정구, 뭐 예쁜 거 이렇게 삼각형으로 캠핑 돌아가는 거 뭐 막 챙겼거든요.
알전구. 응,
근데 그런 거 다 쓰잘데기 없어요. <laughs> 캠핑은 생존입니다. 예. 그래서 제가 또 그 추워서 너무 추워가지고 잠도 안 오고 그래서 검색을 좀 해봤는데, 큰 캠핑 있잖아요.
그렇죠.
가정식으로 된 거. 난로라든지 그다음 전기 이런 거가 됐을 때는 괜찮은데, 그 다음이 그게 안 됐을 때는 결국은 잠잘 수 있는 거는 침낭입니다. 침낭. 침낭. 침낭이 생명입니다. 캠핑에.
아니, 지금 4월인데? 4월인데도 춥나요?
네, 4월 그 한 5월까지는 겨울용, 동계용으로 다 사용을 해요.
음, 음,
그다음 뭐 여름용, 뭐 삼계절용, 그다음 동계용, 이게 세 가지로 이게 나눠지거든요. 그런데 어설프게 뭐 삼계절용이라고 쓰는 거는 그거는 아니에요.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10월에서부터 뭐 한 6월까지는 동계용을 써야 돼요.
음,
1년에 한 3분의 2를 동계용을 써야 하는 거고, 그리고 뭐 만약에 5월, 6월이라 하더라도 좀 더울 때는 그냥 발을 내놓고 잔다든지 열고 자면 되잖아요. 푹신푹신하게 깔고 자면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동계용이 하나 살 때 좋은 걸로 그냥 하나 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좋은 걸로. 음,
제가 바로 이제 침낭을 가져왔어요. 이건 거의 요 같은 건데 이마트에서 2만원 줬나요?
음,
여기 또 샀죠. 이거 뭐 다른 거 사느라고 정신 팔려가지고 그냥 가볍게 이거를 사왔는데 가볍게 죽을 뻔했습니다.
갈 뻔했네요.
예, 가볍게 죽을 뻔했. 침낭을 볼 때 필파워라는 개념이 또 중요하더라고요. 좀 어느 정도 안다. 침낭 얼마짜리 그게 문제가 아니라 좀 아시는 척 할 때 필파워가 얼마입니까?
음, 필파워. 어,
우리나라 아마추어로 최고 등급 정도 단계는 어느 정도 쓰신다는 거는 850 가장 높은 단계라고 보여요.
음,
필파워라는 게 뭐냐면 털 충전물을 이렇게 쭉 쭈그렸다가 이게 얼마큼 올라오느냐에 따라서 이게 등급이에요.
음,
그래서 복원력, 그렇죠.
복원력이네요.
예, 그래서 850이 그다음에 뭐 750, 뭐 600, 뭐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죠.
음,
그래서 500 뭐 미만은 거의 뭐 필파워.
음.
그게 이제 3계절용 되겠고, 지금 이거 보시면 이게 같은 경우가 이제 한 시가로 한 120만 원 정도.
하는 거예요.
음,
120만 원. 이거 60장 넣고 자면 이 정도 성능 나오긴 하는데 이거 60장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.
음, 음,
그렇죠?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요즘 또 핫하게 또 나오는 브랜드긴 한데, 그래서 아주 가볍고 뭐 모양 그냥 겉만 봤을 때는 잘 모를 거예요. 근데 아주 따뜻합니다.
음,
이게 얼마 정도 하지? 이거 얼마 주고 산 거야? 30? 오, 가성비가 좋네요.
음,
이건 필파워가 얼마야?
이것도 850짜리.
오, 야, 30만원에 850 필파워면, 가성비 짱인데?
850. 음, 음, 음,
자, 추천합니다. <laughs> 갑자기 120만원 조금, 그래서 뭐 이벤트성으로 갬성갬성 하다가는 그냥 갑니다.
어. 얼어 죽어. 가. 한 방에 가.
여러분은 지금 생활레저 TV, 서울라이프 TV를 보고 계십니다.
고품격 생활레저 TV.
구독, 좋아요.
가. 한 방에 가.
여러분들, 그리고 또 한 가지 게 실제로 자보니까 그 화장실과 그 다음에 개수대 있는데 가까운 데가 편리하더라고요. 그리고 세 가지가 이렇게 있을 때 그 삼각형, 자, 개수대, 화장실, 전기, 여기가 명당입니다. 알겠죠?
알겠습니다.
처음에 오신 분들 다 이렇게 멀리 한적한 데 있잖아요. 그러면 두 가지예요. 고수이거나 초보이거나.
음.